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성도 여러분, 10월 23일 금요일 아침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사역 위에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2장 18절로 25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이 시대의 종들을 향한 권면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는 베드로가 살던 시대와는 상황과 문화가 너무도 다른 시대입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러한 전혀 다른 문화를 배경으로 쓰여진 편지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던져줄 수 있을까에 대한 본질적인 의문을 갖는 사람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 우리는 베드로가 편지하였던 교회들의 상황을 간접적으로 추정하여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서는 종의 신분을 가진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교훈들이 등장합니다. 베드로 전서에서는 일반적으로 고난받는 계층에 있던 자들을 향한 권면이 주를 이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를 비추어 생각해 보면 아마도 베드로가 편지하는 교회들의 구성원들의 상당수가 종의 신분을 가지고 있거나 사회적인 약자 계층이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사실 이러한 신분에 대한 차별은 오늘날에도 일부 국가에서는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인도와 같은 나라에서는 아직도 카스트 제도가 남아 있으며 태국 또한 왕이 있어서 왕을 알현할 때에 누구든지 엎드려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의 본문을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러한 고대 노예 주인과 종의 문제를 현대의 일반적인 회사의 주인과 종업원의 문제로 확장하여 적용하고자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직장인들을 향해서 회사에 충성하고 고용주에게는 순종하라 라는 의미 정도로 해석하고 적용하는 것입니다. 과연 본문은 그러한 의미를 전달하고 있는 것일까요? 베드로는 왜 종의 신분을 가진 그리스도인을 대상으로 하여 이렇게 주인에게 순종해야 한다는 권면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이 정당하고 옳기 때문인 것일까요?
18절의 말씀입니다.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아멘. 성도 여러분, 먼저 베드로는 현실에서 고난받는 사람들을 향해 이 글을 썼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종이 되었든지 누가 되었든지 현실에서 고난받으며 부당함과 억울함으로 고통받는 자들에게 베드로는 예수님의 고난을 비유하여 권면합니다. 예수님이 당시 로마의 법과 제도에 순종하신 이유는 그것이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방법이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노예 제도가 옳기 때문에 그 제도에 순종하여야 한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은 불법적인 체포와 구금, 그리고 비정상적인 재판과 폭력에 이은 사형 집행이라는 당시의 부당한 사회 구조를 극적으로 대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부당하고 불법적인 대우를 받으면서도 구속사역이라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부당함을 참고 견디셨으며, 이러한 순종의 결과로 모든 불의와 사망 권세를 이기고 십자가에서 부활할 수 있었음을 우리는 주목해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 노예 제도뿐만 아니라 어느 시대이든지 시대별로 악한 제도와 사회적인 모순은 계속해서 그리스도인들을 덮쳐올 것이 분명합니다. 고대 초대교회의 노예제도와 로마의 신과 같은 대우를 원했던 황제들의 시대가 그러했으며, 중세의 봉건주의 시대에서의 신앙의 억압과 교회로 포장한 지배 계급의 폭력과 억압의 시대가 그러했습니다. 근대에 들어서면서 종교 권력과 왕과 귀족을 대체하는 자본주의의 새로운 지배 계급이 등장함으로 인한 독재와 이데올로기 전쟁 등 인류는 끊임없이 사회적으로 구조적인 모순을 안고 비정상적인 사회 속에서 살아야 하는 한계를 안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세상은 완전하지 않으며 세상 나라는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직 성경이 말씀하는 복음을 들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하는 자만이 이 한계를 넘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계는 그림자요, 지나가는 나그네로 우리는 이 땅에 잠시 머무는 것에 불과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그러한 세상에 잠시 머무셨고 죄가 전혀 없음에도 당시의 제도와 사회 구조의 부당함에 핍박을 받으셨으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선을 행하심으로 저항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로마의 법을 따랐던 이유는 세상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과 하나님의 계획을 믿기 때문이었습니다. 미국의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러한 변혁기를 보내면서 생각해야 할 것은 정권을 누가 잡든지 하나님께는 그것이 별로 큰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선거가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 아니라 그것으로 우리가 염려하고 걱정하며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선을 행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19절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따라 오늘도 선을 행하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든 시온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서 우리가 부당한 대우를 받고 때로는 넘어져 힘들 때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을 행하다 고난받으셨으나 최후 승리의 영광을 얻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흔들리지 않고 고난과 시련을 오히려 믿음의 연단의 기회로 삼아 더욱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승리하게 하시는 우리 주님을 기대하고 기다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